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오늘 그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이후에 두 나라로 분열이 되었죠. 그래서 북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하고 남쪽은 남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에 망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죠. 두 나라가 각 앗수르가 먼저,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남유다가 나중에 망하게 되는데 두 나라의 멸망의 원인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하고 그 나라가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멸하신 것이죠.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망했을 때에는 특별히 많은 유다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이렇게 굉장히 강대한 나라였는데 후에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바벨론을 정복해요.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립니다. 어떤 내용의 칙령이었냐면 식민지 백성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앗수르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와 남유다를 멸망시킨 이 바벨론의 식민 통치 방식이 좀 달랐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는 다른 나라의 식민지 백성들을 끌고 와서 그 나라 식민지 백성들과 같이 결혼을 시켰어요. 혼혈 정책을 시켰어요. 그 나라의 피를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 민족을 말살하는 정책이었죠. 그런데 남유다의 정책은 뭐냐면은 포로로 끌고 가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들, 인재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국적에 상관없이 식민지 백성일지라도 자기 나라의 유익을 위해서는 가져다 썼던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였어요. 그런데 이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한 다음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식민 정책이 또 달라집니다. 뭐냐면 인재들을 다 쓸만한 사람들을 바벨론 중심으로 끌고 오니까 식민지 남아있는 땅들은 별 볼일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이 어떻게 돼요? 많이 걷혀야 되는데 세금이 적게 걷히는 거예요.
식민지에서 올라오는 세금이. 그 나라가 잘 살아야지 세금도 많이 걷히는데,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칙령은 아, 이게 별로 좋지 못하구나. 그 식민지 그 나라가 발전을 못하고 그냥 그렇게 방치되어 있고 황폐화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다 보내서 잘 살게 하고 그리고 세금을 걷어야겠다. 그러면 더 많은 세금을 거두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70년 만에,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된 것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고레스 왕을 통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스룹바벨이 5만 명의 유다인들을 데리고 귀환을 했어요. 오늘 시편 85편은 바로 그렇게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결단이 있는 겁니다. 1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85편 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2절 3절도 같이 읽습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아멘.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일삼고 그리고 사회가 점점 부패해 갔는데 그 사회의 정의를 바로 세우지 않아서 망했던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참으셨는지 몰라요. 참 하나님의 인내심이 대단하세요. 여러분의 인내심이 대단하신가요? 여러분 길이 참으시나요? 고개를 저으시는 분은, 저는 혈기가 많습니다. 저는 금방 인내심이 없어요. 못 참아요. 그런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이게 자식을 키다 보면은 내 인내심이 한계를 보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아우, 그냥 저놈의 새끼 저거, 저놈의 자식 그냥 어떻게 그냥 참다 참다 빽 하고 나가고, 참다 참다 등짝 때리고. <laughs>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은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또 사랑으로 품으시는 모습이 부모와 같잖아요. 그런데 부모도 그런 부모가 없어요. 얼마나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내가 많으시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는데 참 그곳에서 큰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시는 것을 내리시면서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참 신임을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애굽의 재앙이 10가지인지 아세요? 제가 설명해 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나일강, 개구리, 이끼, 우박, 독종 이런 재앙들이 10가지가 일어나는데 왜 10가지인지, 왜 그리고 그런 재앙인지. 물론 여러분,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라 제가 설명을 했지만 <laughs> 여러분 다 뒤돌아보면 잊으시는 거는 저 이해합니다. 애굽은 다신교예요. 다신 종교예요. 여러 신들을 믿는 종교입니다. 나일강을 신으로 믿었던 거고요. 개구리를 신으로 믿고 메뚜기를 신으로 믿었어요. 다산을 준다, 풍요를 준다, 출산을 장려한다. 농사를, 농경, 이 나일강이 범람할 때마다 얼마나 땅이 비옥해지는지 농사 잘 짓게 되는 신이 바로 나일강이 신이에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재앙으로 오잖아요. 왜 하나님이 그걸 재앙으로 주시는 겁니까? 자, 보아라. 니네들이 신이라고 믿고 섬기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다 헛된 것이다. 재앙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복 준다고 풍요를 준다고 믿고 섬겼던 그 것들이 다 재앙으로 오게 되면서 너네들이 믿는 신들은 다 헛된 신이라는 거를 하나님이 하나하나씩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신들보다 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똑똑하게 두 눈으로 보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이나 살았으면 그 이스라엘의 다신교 그 문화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젖어 있었겠죠. 그들도 알게 모르게 그 신들이 정말 능력이 있고 복을 준다고 믿었다라는 거예요. 깨닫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 섬기도록, 그 신들을 버리도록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셨는데, 그러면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 하나님을 잘 믿고 섬겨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고비고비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망해요. 불평해요. 그들을 인도하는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리더십을, 지도자를 흔들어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호렙산에 모세가 올라갔을 때에 모세가 보이지 않자 불안하자 금송아지를 만들고 섬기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셨지만 그들을 멸하시지는 않았어요. 모세가 하나님 제발요, 제 얼굴을 봐더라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이 저들을 다 죽이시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광야에서 저렇게 싹 다 죽이려고 그 고생을 하면서 뭐하러 이렇게 이끌었는지 모르겠다고. 저들이 하나님을 조롱할 겁니다. 하나님을 비난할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손해 아닙니까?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모세의 그 간청을 듣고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시도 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어땠습니까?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이들이 정탐꾼 12명을 보냈는데 정탐꾼 12명 중에 10명의 보고가 부정적인 보고예요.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시기로 했는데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2명만 믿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었어요. 그래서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어떻습니까? 지파별로 땅들을 상속했어요. 다 분배했어요. 너는 여기 땅 살아, 너는 저기 땅 살아. 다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철저하게 지키라고 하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곳에 들어가서 우상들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죠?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모압의 신, 암몬의 신, 다른 이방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참으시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그들의 죄악을 고발하시고 회개를 촉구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죠. 결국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겁니다. 그런데 70년 만에 다시 꿈에 그리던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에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화를 거두셨다고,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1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니. 야곱의 포로된 자들, 야곱이 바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그 민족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1절에 우리가 주의해서 볼 것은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따라합니다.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우리 땅, 내 땅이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주의 땅, 하나님의 땅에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겸손의 표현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본래 하나님의 소유였다고, 하나님의 땅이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다시 그 땅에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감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고백도 시편 85편을 지은 이 시인의 고백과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땅, 내 땅이 아닌 주님의 땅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유로 고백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놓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지 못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게 느껴지고 계산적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가 수고해서 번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까운 거고 드리지 못하는 거고 나누고 베푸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 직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 직장을 다닐 수 있는 건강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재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10개 중에 10개 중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드리는 것 전혀 아깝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삶의 태도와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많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릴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의 차이는 이렇게 큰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어요. 내가 노력해서 정치적으로 왕을 설득해가지고 또는 투쟁해서 얻어낸 자유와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고 하나님이 주신 해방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운이 좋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고레스 왕의 은혜였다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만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식민지 백성들도 다 똑같은데 그게 대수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고난이 찾아와요. 심지어 몸에 암이 걸렸어도 그 가운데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왔고 하나님의 땅에 다시 살게 해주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했습니다. 아, 내 땅 되찾았다고, 내 땅에 다시 돌아왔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85편의 뒤쪽에 보면은 우리 땅이 12절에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라고 고백하죠. 여기 뒤에 가서야 우리 땅이라는 말이 나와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 뒤에는 우리 땅이라고 말하게 되는 거예요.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감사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인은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현재 당하고 있는 위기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1차 귀환 때 스룹바벨과 함께 5만 명의 유다인들이 귀환하였는데 이들이 도착하자마자 뭐 했죠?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시작했어요. 성전이 다 무너졌어요. 성전을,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순탄하지 않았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했어요.
관리들한테 뇌물을 줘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는 유다 백성들을 고발하기도 하고, 그리고 페르시아 왕에게 지금 유다 백성들이 성곽을 짓는다고, 성을 쌓고 있다고, 성전을 짓고 있는데 성전이 아니라 성곽을, 성벽을 쌓고 있다고, 이는 반란을 하려고 하는 거라고, 이렇게 거짓으로 고발을 하고 거짓으로 글을 꾸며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됐습니다. 10년이 넘게 중단이 되었어요. 여러분, 그랬을 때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낙심됐겠습니까? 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으쌰으쌰 힘을 모으는데 방해하는 세력들 때문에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전히 성전은 무너져 있고 여전히 부서져 있고 파괴되어 있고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상황에서 마음이 낙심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다라는 거예요. 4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옵소서라고 말하죠. 이 돌이키시고라는 말은 회복하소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시 부흥케 하소서라는 뜻이 있어요. 성전 건축이 중단되어서 백성들의 마음이 낙심되어 있고 상심되어 있는데, 영적으로도 침체되어 있는데, 이 백성들의 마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다시금 부흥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흥은 단순히 성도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그것이 부흥이 아니에요. 정말로 부흥은 어떤 것이냐면 성도들의 낙심되어 있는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 그런 삶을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부흥을 개인적으로 체험해야 돼요. 개인의 부흥이 있고요, 공동체의 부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함께 우리가 경험해야 돼요. 개인의 심령의 부흥이 있어야 됩니다. 개인의 심령에 영적인 회복이 있어야 되고, 개인의 심령에 영적인 회복과 충만함이 있을 때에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지, 그거 없이 성도들만 늘어날 수 있는가요? 없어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시인은 지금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방해하고 핍박하고 이런 위기와 문제 가운데에서 낙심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는 이 백성들의 마음에 돌이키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부흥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신앙이 영적인 상태가 지금 침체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일로 인하여서 낙심되고 힘들고 불안하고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여러분, 오늘 이 시인의 기도처럼 4절의 고백이, 4절의 기도와 간구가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되지 않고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고 교회 나오는 게 힘들고 그럴 때에 여러분 이 4절의 말씀을 고백하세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옵소서, 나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게 하시고 구원을 주소서라고 기도해요. 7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주님의 사랑을 보여달라는 거죠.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고백하는 거죠. 어려움이 있고 뜻대로 안 될 때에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고 백성들에게 권고합니다. 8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듣겠다고 말해요. 근데 그 말씀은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화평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화평 히브리어로 뭘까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뭘까요? 샬롬이에요. 샬롬. 화평을 거꾸로 하면 뭐예요? 평화. 샬롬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은 화평의 말씀, 샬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샬롬이라는 게 어떤 상태를 뜻하는 거거든요. 어떤 상태일까요? 샬롬, 평화의 상태. 이 샬롬은 어떤 상태냐면 온전한 상태를 말해요. 풍요로운 상태를 말해요. 풍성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은 샬롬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말씀이고 우리에게 풍성한 것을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다시 말하면 온전케 되고, 따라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온전케 되고 풍성한 은혜를 누린다. 그게 바로 샬롬의 말씀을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어리석은 데로 돌아가지 말자고. 어리석은 데가 뭐예요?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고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거기로 돌아가지 말자고 권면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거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으로 살지 못해서 바빌론으로 끌려간 거잖아요. 이건 영적인 것뿐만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하고 한눈 팔고 하나님 버리고 살았고, 또한 사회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행하며 의롭게 살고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부패와 타락과 사회적인 부패와 타락이 함께 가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사회적으로는 문제가 있다. 또는 영적으로는 부패하고 타락했는데 그 사회는 잘 사는 사회가 됐다. 이거는 모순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착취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재판은 공정하지 못하고 뇌물 받고 저울추는 속이고 그런 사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시편 85편의 시인이 뭐라 그럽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결과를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냐고. 그래서 망하지 않았느냐고. 이제는 돌아가지 말자고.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은 샬롬의 말씀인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샬롬이 있다고. 우리가 온전하게 된다고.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이 시편의 말씀을 듣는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잘못들과 실수들, 우리 삶에서도 그런 것 저지르고 살지 않았습니까? 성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다. 목이 곧은 백성이다라는 건 뭐냐면 고집불통이라는 거예요. 고집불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개 이렇게 키우고 뭐 개가 이렇게 보면은 뭐 개는 훌륭하다, 뭐 개가 왜 훌륭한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그런 강아지를 이렇게 훈육하고 문제 있는 강아지를 지도하고 이런 TV 프로그램이 있는 걸 보면은 어떤 개는 이제 목이 곧은 개가 있어요. 목줄을 주고 딱 가다 보면은 막 버티고 막 말 안 듣고 막 그런 개가 있어요. 훈육을 하잖아요. 가르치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 멋대로 굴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거기에 고깃가마가 있다고 막 그렇게 뻗팅기고 하는 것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거든요. 고집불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은 내 고집대로, 내 주관대로, 내 자존심대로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교회 안에서 부딪히고 살아갈 때가 있지 않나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나 중심적인 생각으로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나와 함께 이렇게 두 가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 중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이 순종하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모습들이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말씀처럼 말씀 듣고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화평케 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샬롬의 하나님, 샬롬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이 찬양 고백하겠습니다.